아, <laughs> 음, 이, 오기 잘했네요. 오기 잘했어. 뭐야, 그거 뭐야. 기분 탓이었나? 응, 기분 탓이고. 어, 아, 여기 노래사장, 저, 아, 집 개집 같고. 모래사장. 그, 모래사장. 그네. 쉴 공간. 아, 나 한번 여기서 쉬어볼까? 어, 그리고 여기 카페까지. 어. 여기 누워, 아, 저 짓는 것은, 아, 그냥 신경 쓰지 마세요. 어, 모래사장. 어. 이제 가자. 어, 가서, 어, 당 여긴 집, 펜션 같은 집 같고, 계단을 올라가면, 거의 어디, 어디가? 있고요. 네. 어머니가 같이 또, 어, 거의 다, 어, 거의 있어. 어, 어. 패션, 아, 컵, 그, 그, 거기 가, 가게.
애들은? 애들은?
어,
어들은?
애들아 지금 놀고 있을 텐데.
애들인데 가야지.
아,
너 아이스크림 먹을까?
왜 아이스크림 팔아?
추워? 아이스크림 있다는 여기? 갑자기 너무 추워서 이제. 지우 아이스크림 먹지?
저요?
어, 아이스크림 시켜줄게.
애들 오면 같이 먹게요.
가.
네, 가 있습니다.
근데 애들한테 뭐, 뭐 얘기하지 마.
아이스크림 얘기하지 마. 너만 먹어야 돼.
응. 애들한테 뭐 여기 판다고 말하지 마.
네.
나중에 나 잘 놀려. 놀려야지 안 될 거야.
너 영상 찍지 마, 가.
유튜브일 건데.
유튜브 찍지 마. 빨리 가.
알겠습니다. 네. 엄마하고 이모도 만났고, 이제 애들 있는 데로 갑시다. 거의, 거의를 지나지.
어이씨, 오, 오, 물다리요. 어, 개 위험해요. 진짜 위험해. 물계단. 어, 진짜 위험해. 아, 여기서 차, 네. 어, 차례차례 보여주면 지금 차례차례 진짜 보여줄게요, 진짜. 아, 저기는, 네, 저희 학교에서는 이제 클래스팅 올릴 거예요. <laughs> 어, 저 반대쪽으로 갈게요. 어, 저기 진짜 무섭겠다. 저게, <laughs> 저게는 그, 너무 아쉽네. 양은 지금 탈출해서 풀 뜯고 있고요. 아, 이거 지금 듣고, 겁나게 풀을 뜯고 있고. 저 뭐하니 도대체. 어, 여기 반대로 돌아가서 할게요. 아, 돌아가서 하네. 아우, 진짜. 어, 합니다. 어. 어, 저기 있네. 어, 저기 그네탄 보일 겁니다, 지금. 어, 저기 있네. 어, 저기 있어. 저기 있어, 저기 있어, 저기 있어. 어. 저기 있을까 됐고. 응. 뭐야, 이건. 자, 됐고, 이거 뭐야. 아, 이제. 하면 그거네, 뭐. 음, 됐다. 어. 어. 어, 이 염소. 염소가 있고, 아이, 염소. 있고. 아, 걔. 이게 여러분 아실 텐데, 이 걔는 그 양떼를 지키는 캔데, 염소는 지금 아직 탈출해서 풀 뜯고 있고, 언제 나왔지만, 어. 자, 이제 저쪽, 저쪽 양 있는데, 저쪽, 저쪽을 양 있는데, 네, 거기 아니 양떼죠. 일단 첫 번째로 야- 악마 염소 보고, 염소인지, 어, 악마 염소인지 뭔지, 어, 아, 염소다. 악, 악마 염소 보고 가져가겠습니다. 아, 원래 가기, 싫- 가고 싶지 않는데, 어, 양, 토끼지. 어, 토끼지. 얘는 또 뭐야? <laughs> 아, 무슨, 악마 염소가, 있네. 어. 저희 악마 염소가 있을 겁니다. 네. 악마의 뿔을 지닌 척 하면, 어, 악마의 뿔. 있는데, 악, 악마의 뿔이에요, 진짜. 진짜요. 오, 아우, 오, 넘어져, 넘어져 굴러갈 뻔했고요. 아, 어, 굴러간 거 아니고. 야, 이제 여기서 염, 양인데, 양은 좀 많을 겁니다.
양은 좀 마, 많을 겁니다. 재촉하지 마. 양들이, 어, 양, 양, 양 겁나 많아.
이렇게 내 엄마 손 닦아줄게. 이거 다 서준이 다.
오, 오, 깜짝이야. 아, 저 뒤에서 봐야겠다. 아, <laughs> 어, 양이 겁나 많아. 어, 양이 왜 이렇게 많아? 한 백 마리 정도 아닐걸. 저기 또 지금 양이 수백억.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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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보고 있으면 양이 토시토시 엉덩이를 볼 수 있다. 자, 오, 양들 진짜 그래도 다. 아니, <laughs> 어이구, 주섬주섬 잘 먹고 있어요. <laughs> 아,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응, 어, 피도 눈물 없는 제 동생들이 지금, 어, 도망쳤죠. 네. 여기도 지금 양이, 양이 있고, 그네도 있고. 네, 오 정도. <laughs> 아, 런니. 아, 한 팔 분이나. 양이 겁나 많아. 여기가 영, 양이 넓. 저거 다 설방울이. 아무튼. 아, 여기 소나무, 저, 어, 저 있고. 오이씨. 어, 뭐야. 왜? 너 왜 오냐? 응, 가. 응, 가세요.
그래서 두 판 찍었다 가자. 그냥.
자, 이제 메인 관장으로 가죠. 네. 메인 관장으로 갑시다. 네. 으흠. 이제 내려가면, 아까 어떤 캡슐 같은 게 있었군요. 아, 가본 데가 없네. 아, 아. 거기 안 가봤네. 저희가 제가 아까 그 찍었던 메인 관장이고, 여기서 이제 토끼찡을 볼 수 있습니다. 토끼찡. 네, 귀여운 아이들 토끼찡을 볼 수 있고요. 여기서 이제, 아, 닭하고 볼 수가 있습니다. 뭐, 토끼, 왜 저, 어, 수탉. 어, 저거 뭐라, 어. 아, 야, 토끼가 지금 당근을 주섬주섬 쳐, 에, 먹고 있고요.
여기서는 뭐 하는지. 자, 이제 저쪽 가면 이제 사슴을 볼 수 있습니다. 거위야, 거위도 볼 수 있고, 거위도 볼 수 있고, 아까 이거 그냥 실꽃, 또 악마염소, 악마염소. 음? 저희밖에 없기 때문에 여기 악마염소도 또 만났네. 오, 대장이 여기 있다. 어, 악마염소도 어, 있고요. 있고, 뭘 깜짝이야. 박치기 하지 마. 뭐씨. 어이, 박치기 하네 이것들. 어우, 진짜 순하지가 않아. 어. 어? 어, 저기 다 있네, 어. 너 뭘 봐? 얘 뭐하냐? 어, 다 만날 것은 사슴. 어, 청둥오리도 지금 자고 있고. 어, 사슴이다. 하이, 사슴. 어, 사슴 엉덩, <laughs> 엉덩이 이렇게 높아. 어, 사슴이 이렇게 있고. 사슴이 여기 있습니다. 뭘 봐? 자, 이제 다시 돌아가겠습니다. 러닝타임이 십, 열한, 아니, 십일 분. 아, 십일 분. 아. 아까운데 십일 분. 그렇게 올라가면, 제가, 뭐, 저 위에 캡슐이 있더라고요. 한번 저 캡슐 위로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 저 캡슐이 뭘까, 뭘까? 아. 뭐, 이거 있고, 어, 저건 한 우주, 우주적, 일단 모르지만, 어, 다시, 뭐, 산책로, 아니, 산책로였어? 어이구, 그래서, 이게, 우선이 있는데, 다시 여기.
아쉽게도 장, 아쉽게도 정해져 있네. 가가, 어, 아쉽게도 정해져 있네. 어, 아쉽게도 정해져 있어. 어, 가보시면, 어, 다 갔네요. 어, 네, 음. 아, 이제 끝나, 끝나기가 끝나가네요. 네. 끝나기에 끝나다. 어, 안 보고 일단, 다리를 올라오면, 그 밑에, 까꿍! 어이, 뒤봐, 위로 봐!
어? 그냥 유튜브 찍네?
어.
어, 어떻게 가? 저기 어떻게 갔어? 너 이쪽으로 가.
그럼, 그거 나 빠이빠이, 나 이제 갈게.
아, 유튜브 찍으려면 조회수 겁나 안 나오죠?
너는 뭔데, 그러죠?
아, 나 조회수 구천이야.
야, 조회수? 난 구독자가 많아. 난 구독자가 많다고, 너보다.
아, 왜 조회수
내려가자. 야, 아까 그 카페. 이제 내려가고, 여기가 메인 광장.
아니야, 빨리 손 씻고 와.
자, 이제 끝났습니다. 네, 여기가 이제 관람, 관람 끝났는데, 자, 그러면 구독과 좋아요 꾹꾹, 꾹 끄면, 그럼 다음에 봐요. 빠이빠이.